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삼백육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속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우리 사 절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이백오십오 면에 기록되어 있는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리야. 아멘. 오늘도 귀한 성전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웹상에서 함께 예배드린 성도님 모두에게 하나님으로부터 깃드는 귀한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읽고 읽으면서 사도 바울이야 참 애국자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민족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기도하고 있고 정말 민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진정성을 가지고 써 내려간 오늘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자신의 민족이 주님 앞에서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방인들은 하나님 만나고 성령 체험했습니다. 변화했습니다. 여러분, 시기가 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예수님 만나 구원받기를 바랍니다라고 간곡하게 민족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꼭 아이들 같습니다. 그 저희 집 아이가 둘이 있거든요. 어, 그 여러분들도 아마 손자 손녀들 돌보시면 이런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당시에는 첫째는 스스로 밥을 먹을 수 있는 나이였고요. 둘째는 스스로 밥을 먹을 수 없는 나이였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요, 엄마가 밥을 스스로 먹을 수 없는 둘째에게 밥을 먹여주잖아요. 그럼 첫째에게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밥을 먹다가 나도 먹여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요, 둘째를 엄마가 먹여주기 시작하면 첫째도 먹여달라고 해요. 자기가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질투가 나는 거죠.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 할 수 없어서 먹여달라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지만 시기가 나서 먹여달라는 거예요. 저랑 이제 팔에 막 매달려서 노는 걸 하거든요. 그럼 첫째 아이가 먼저 그 놀이를 하자고 팔에 막 매달려서 놉니다. 그러면요, 둘째가 쪼르르 와요. 그래서 자기도 해달라고요. 이것은 자기도 하고 싶은 마음이 이, 이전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언니가 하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시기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엄청 잘, 아, 잘 알았던 것 같아요. 유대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갔지만 너희들이 받지 않았느냐? 너희는 안 받았다. 그런데 이방인은 그 복음을 받아들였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 믿고 자유함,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시기가 난다면 너희도 주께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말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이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병자가 치유되었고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져다가요, 병든 사람 위에 올려놓으면 나았습니다. 악귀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소문이 퍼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소문을 너희들이 들었으면 너희들 시기가 나지 않느냐, 주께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시기가 났으면 주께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이 시기까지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야, 예, 이방인들도 예수님 만나서 이렇게 여러분 변했습니다. 우리 민족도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간절하게 진정성 있게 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많이 주님 안에서 회복됐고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떠난 많은 이들이 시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께로 돌아오고, 뭐 다른 교회에서 정착한 분들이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마는 아직 교회를 정착하지 못하고 또 돌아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소문을 듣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택하셨는데 예수님 아직 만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은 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은 자기 민족의 어떠한 뿌리였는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가지가 얼마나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아멘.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야, 너희 지금 접붙임 받은 자 되었는데 너희의 본래의 뿌리는 이방인이 아니야. 너희의 본래의 뿌리는 유대인이야 라고 다시 한번 자신의 민족에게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때 이런 숙제를 내주신 적이 있습니다. 족보를 알아와라. 너희가 어떤 족보 밑에서 살고 몇 대 손이고 무슨 파가 있는지 알아와라. 그래서 조사하고 적어서 발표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나의 뿌리를 찾는 것이죠. 나의 뿌리가 어디서 왔는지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뿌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희 집안의 신앙의 뿌리는 디모데처럼 외조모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외조모가 어머니의 친정 어머니를 뜻합니다. 우리 외할머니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저희 외할머니를 참 무서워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늦둥이셨거든요. 여러분, 저희 어머니가 저희 할아버지 쉰둘 때 태어났답니다. 지금도 쉰둘, 오십이 살에 애가 태어나면 엄청 놀랄 텐데 당시에 오십이 살, 쉰둘 때 저희 어머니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언니 오빠들 다 일하러 나가면 혼자 외롭게 지내셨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면 참 안타까워요. 운동회 때 아버님이 오시는데 갓 쓰고 수염 길어가지고 오니까 친구들이 할아버지가 왔냐고 물어봤대요. 그게 너무 싫었대요. 그런데 너무 무서워하셨어요, 저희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그래서 제가 어떤 기억이 나냐면 마룻바닥에서 엄마한테 혼날 일을 하고 나서 누구 뒤에 숨었냐면 할머니 뒤에 숨었어요. 그러면 할, 할머니 뒤에 제가 숨으면 어머니가 무서워가지고 저를 혼내질 못했어요. 어느 날 외할머니께서 신앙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정말 신앙 없는 집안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새벽부터 늦은 오후까지 기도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녁 드실 때쯤 집에 오셨대요. 어머니의 말씀에 따르면 그 무서웠던 불호랑이와 같은 할머니께서 여유가 생기시기 시작하고 자녀들을 더 사랑하기 시작했다. 물론 그 전부터 사랑했겠지만 표현법이 달라졌겠다라는 표현일 것입니다. 그렇게 외조모로부터 시작된 그 신앙은 저에게까지 왔고 저희 자녀들에게까지 진행된 겁니다. 이게 뿌리입니다. 뿌리. 뿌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뿌리, 믿음의 조상들 뿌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 믿음의 뿌리는 아무래도 우리 아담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 뿌리를 알아야 되는 거죠. 야, 이방인 너희들이 믿음을 갖게 된 그 뿌리는 이방인이 아니다, 유대인이다 라는 그 믿음의 뿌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저버리긴 했지만 우리가 뿌리라는 것을 다시 분명히 하죠. 그 본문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뿌리라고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꺾이는 것입니다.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이고 이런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영향력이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영향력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에게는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 집안의 신앙이 몇 대가 흐르지, 흐르던 아무 소용 없습니다. 믿지 않으면 꺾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몇 대 손이 흘렀겠습니까? 믿지 않으면 꺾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신앙의 대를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야, 우리 몇 대째 신앙의 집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우리가 신앙의 몇 대를 무슨 소용할 뭐, 뭐가 있겠습니까? 택도 없습니다. 비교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전수를 귀하게 여기시면서 일침을 놓으시는 겁니다. 높은 마음 품지 말라. 높은 마음 품지 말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원가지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너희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렇게 무섭게 혼내실 것만 같은 하나님께서요, 여김없이 오늘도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도 믿지 아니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너희들이 이제 돌이켜 믿을 능력을 가졌, 그런 마음만을 가졌다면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다시 접붙임 받아 살아날 것이다 라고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 능력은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하나님, 다시 접붙임 받고 싶습니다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지만 다시 그 접붙임 받게 하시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로 작정할 때 그때 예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 곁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상관없습니다. 신앙이 몇 대 손이든 일 대 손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곁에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 삶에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님 안에 거하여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할 때, 믿음으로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풍성한 삶을 허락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도 바울이 자신의 민족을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민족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시기에 북에서부터 내려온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고향 땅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그 백성도, 그 백성도 주님의 백성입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 아주 힘든 상황, 독재자 밑에서 어려운 상황을 살고 있지만 주님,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는 그곳도 우리들의 민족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악한 것에서부터 참 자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귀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 되게 하셔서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며 일어났던 이적과 기사가 우리나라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병자가 치유되게 하시고 귀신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죽은 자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병이 떠나고 악귀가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예수님, 좋으신 성령님의 소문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뿌리 깊은 나무가 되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꺾이지 않게 하옵소서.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곁에 친밀하게 붙어있게 하시고 예수님 능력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능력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포도나무 대신 주님의 능력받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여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 거하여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고 이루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태국 정태일 선교사님, 인도 이지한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태국 땅, 인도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귀한 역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께서 역사하는 그 선한 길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바라보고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그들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녀들이 복의, 복의 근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자녀들이 부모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근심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회의 뿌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교회 창립 육십팔 주년인데 하나님, 교회의 뿌리가 있습니다. 그 뿌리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정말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이 혹 지쳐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악한 걸 떠나가게 하시고, 지쳐가는 것 떠나가게 하셔서 생기 있는 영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세우신, 우리 교회를 세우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이루게 하시고, 그 사명을 이루는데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쓰임받는 인생, 축복의 인생, 복을 전하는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휴가 중에 있습니다. 참된 쉼을 누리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셔서 영육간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초에 창조하시고 코에 생기를 넣어 능력 있게 하셨듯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하시고 말씀 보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심방하며 말씀 전하며 기도하실 때 생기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역사와 기적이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께서 메시지가 전달되는 씨비에스 행복 다이어리가 오늘도 방영됩니다. 이 방송 매체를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복음은 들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자라나는 역사 있게 한다 하셨사오니 그 씨비에스 행복 다이어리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식과 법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서 이루어내는 귀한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감당할 수 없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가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청년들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기도하는 중에 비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청년들이 세상을 복음으로 물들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잘 훈련받아 복음의 사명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련회를 통하여 청년부 예배가 더욱 살아나게 하시고 교제가 살아나게 하시고 선교가 살아나게 하시고 전도가 살아난 뜨거운 청년부 수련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많은 이 땅의 청년들이 수련회를 통하여 살아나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사랑으로 이겨내신 예수님 한 분 바라보며 사랑으로 인내하고 사랑으로 이 세상을 품어내는 청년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과 함께 속함으로 말미암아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거하고 예수님을 거하게 하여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역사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이 주일입니다. 내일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가 오늘 잘 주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구별하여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씻고 정결하게 거룩한 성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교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이 전하는 말씀마다 생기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님의 성전에 나오는 귀한 성도 한 분 한 분께서 하나님의 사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실 때 한 분 한 분의 영혼이 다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내일 창립기념주일을 예배로 드리는 이 모든 성전에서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